자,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참여자분 모실게요.
여보세요?
네, 줄스님 안녕하세요.
네. <laughs>
네, 반갑습니다. 자, 줄스님, 저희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인연이 되었죠?
음. 그 영상을 봤었는데 귀신 이야기도 저도 되게 좋아해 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들었었거든요.
네.
근데 필리핀이 좀 귀신이 많다고 하기는 하가- 해 가지고요, 우리 여기 사는 사람들끼리도.
네. <laughs>
그래서 예. <laughs> 그 궁금해서 봤었는데 예 마침 제가 아는 이야기인 것 같더라고요.
알겠습니다. 네. 네.
그래서 그 이야기를 저한테 전달해 준 언니가 해준 이제 다른 이야기도 있어서 한번 제보를 하게 됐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필리핀에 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.
네. 아 네네. 저는 그 필리핀에 지금 살고 있는 교민이고요. <laughs> 네 줄스라고 합니다.
와. 네, 필리핀에 지금 현재 살고 계시는 줄스님이라고 하시니까 어, 뭔가 또 기대가 더 되네요. 자, 그러면 줄스님의 이야기 한번 지금부터 들어볼게요.
<laughs> 그 몇 년 전에 코로나가 터졌잖아요.
네.
네 코로나가 터졌을 때 이제 필리핀이 진짜 좀 심하긴 했거든요.
음.
아무래도 관광 국가이기도 하고 좀 그렇다 보니까 대부분의 지역이 폐쇄가 되고 비행기도 안 뜨고 하니까 관광지는 거의 다 거의 살 수가 없는 지경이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 이제 세부라든가 보라카이 이런 곳에 있던 가이드 하시던 분들이 마닐라로 많이 올라왔어요.
음. 네.
제가 이제 마닐라에 살고 있어 가지고 그때 올라오신 분들을 그 당시에 좀 알게 됐었거든요.
음.
그중에 세부에서 가이드를 한 십 년 좀 넘게 한 언니가 한 명 있었거든요.
네.
근데 그 언니하고 이제 만나 가지고 술도 마시고 하면서 좀 친해졌는데 하루는 "우리끼리 그냥 귀신 이야기 좀 해 보자. 무서운 얘기 좀 하자." 해서 각자 뭐 겪었던 이야기나 들었던 이야기 이런 거를 좀 해 보자 이래서 좀 술자리에서 이야기가 나왔는데 언니가 갑자기 어 몇 년 전에 세부에서 되게 유명했던 귀신 이야기가 있다는 거예요.
네.
이게 호텔 리조트 이런 데서 이제 일어난 일인데 방 하나에서 같은 귀신이 뭐 여러 번 나온다. 사람들이 다 같은 일을 겪고 나온다. 이런 이야기였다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언니는 사실 그 귀신은 믿는데 심령 현상은 그렇게 안 믿는 사람이래요.
음.
그래서 귀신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이제 폴터가이스트나 이런 게 있으면은 뭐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든지 아니면 무조건 사람이 장난치는 거라고 믿는 사람이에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언니가 그때 좀 호기롭게 내가 한번 가 가지고 그거 아니라는 거 좀 증명해 보고 싶었대요.
오.
<laughs> 그래서 본인이 좀 아는 사람을 통해 가지고 이제 그 방을 잡은 거예요, 자기가 한번 자 보겠다고.
<laughs> 음.
근데 언니는 처음에 어떤 생각하고 갔냐면 '이거는 백 프로 프론트랑 이제 하우스키핑 애들이 짜고 치는 거다.
어.
그런 식으로 뭐 스토리텔링 되면은 좀 이제 장사가 어떻게 생각하면은 뭐 흉가 체험 이런 거 하러 가는 사람도 있는 것처럼 귀신 체험하러 오는 사람도 있고 그럴 거 아니냐. 그래서 얘네가 장난치는 거 아니야?' 이 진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대요.
네.
그래서 처음에 이제 그 방을 잡고 딱 들어갔는데 언니도 비슷한 일을 좀 겪기는 겪었던 것 같아요.
음.
전화가 확실히 오긴 오더래요. 근데 언니는 이거를 전화를 받았을 때 희미하게 키득키득 웃는 소리가 들렸다는 거예요, 전화기 너머로.
네.
그래서 '어 이거는 진짜 프론트 애들이 장난치는 거 맞는 것 같은데?' 이런 생각이 들었더래요.
음.
그래서 그냥 전화기 선을 뽑아 버렸다는 거예요, 이거 장난치지 말라고 화를 내고는.
<laughs> 음.
그러고 나서는 이제 문을 닫고 있는데 똑똑똑 해서 나가보면 없고 똑똑똑 해서 나가보면 없고 이러길래 언니가 '아 이것도 얘네가 나한테 장난치는 거구나.' 생각을 해서 휴지를 좀 뭉쳐 가지고 문을 살짝 딱 끼워서 안 닫히게 해 놨대요. '그러면 누가 왔다 갔다 할 때 보일 거니까 그 장난치는 거 바로 잡겠구나.'
아.
싶었던 거예요.
네.
근데 그렇게 했더니 이제 똑똑거리는 소리가 안 나더래요. 그러니까 이 언니는 좀 마음을 살짝 놓은 거죠. '아 이거 니 진짜 장난치는 거다.'
음.
이런 식으로. 그래서 그냥 뭐 술도 한 잔 거기서 맥주도 마시고 핸드폰으로 게임도 하고 좀 놀다가 그 불 끄고 누웠는데 그때 하나 이상한 일이 있었던 게 언니가 캐리어를 하나 가지고 갔는데 그 캐리어를 잘 세워 놔도 계속 넘어지더래요, 이게.
음?
그냥 이제 다 정리를 해 가지고 지퍼를 닫고 세워 놓으면 어느 순간 툭 하면서 넘어지고 어느 순간 하면 툭 하면 넘어지고 이래서 이 언니는 '그래 필리핀이 좀 공사가 잘 안 돼 가지고 이게 바닥이 비틀비틀한가 보다.
음.
이거는 바닥 문제다.'라고 생각을 해서 또 그냥 눕혀 놨대요, 캐리어를.
네.
그런 상태에서 이제 다 해결이 됐으니까 좀 신나 가지고 언니도 '아 이건 내가 다 잡아냈다. 여기는 귀신 나오는 곳이 아니라 그냥 얘네가 장난치는 곳이다.'라고 생각을 해서 맥주도 한 다섯여섯 개나 하고 이제 좀 놀고 이러다가 한 새벽 두세 시 그쯤에 살짝 선잠이 들었대요.
음.
그래서 침대에 누워 있는데 그 사연에서는 까만 형체의 빨간 눈 귀신이 천장에서 쳐다봤다고 그랬잖아요.
네.
근데 언니는 진짜 귀신의 장난이었던 그거를 지금 다 안 받아준 거잖아요, 사실.
그쵸.
그랬더니 이게 귀신이 좀 화가 났었나 봐요.
음.
언니가 딱 선잠에 든 상태에서 가위가 눌린 거예요.
네.
근데 가위가 눌린 상태에서 천장에서 까만 형체가 하나 진짜 딱 그 고개를 숙이고 그 목매단 것처럼 대롱대롱 매달렸대요, 천장에서.
음.
근데 눈이 마주쳤는데 눈이 새빨갛더라는 거예요, 걔가.
음.
그러고는 언니가 비사여를 쪼끔 할 줄 알아 가지고 알아들었는데 얘가 "너 뭐야?" 이렇게 물어보더니 그 까만 형체가 그 눈 새빨간 그 눈을 언니한테 고정을 하고는 천장에 자기 머리도 박으면서 언니 배 위에서 덜컹덜컹덜컹하면서 계속 뛰더라는 거예요.
네.
배도 아프고 언니도 진짜 기절을 하고 싶은데 기절도 안 하더래요, 그 상황에서. 그렇게 몇 시간을 이제 배 위에서 뛰는 걸 당하다가 어느 순간 진짜 언니 기절을 한 거예요, 까무룩하고.
네.
그러다가 깨니깐 아침이었대요.
예.
그래서 이 언니가 '이 방은 진짜구나. 이거는 도망가야겠다.' 생각을 해서 진짜 정신없이 짐 챙겨서 뛰어나왔대요. 뭐 두고 가고 이런 것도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뛰어나왔대요, 일단.
와.
근데 저 리조트가 당시에 한국인이 진짜 많이 묵었던 곳이거든요.
오.
언니가 그냥 뛰어나오는 길에 같은 층에 묵던 한국인들하고 이제 마주친 거예요.
네.
그래서 사람을 만나니까 언니가 이제 안도가 돼 가지고 그 사람들 걸어가는 그 속도에 맞춰서 같이 걸어갔는데 따로 뭐 대화를 하거나 하진 않았는데 그 사람들이 말을 하는 게 들릴 거 아니에요.
음.
근데 대화 내용을 들어보니까 그 사람들이 막 투덜투덜 하시는 게 아 이 호텔 방음이 왜 이렇게 안 좋냐고 새벽에 누가 엄청 뛰는 소리가 들렸는데 쿵쿵대고 끼익대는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잤다는 거예요.
네.
근데 이 귀신이 이제 언니 배 위에서 막 뛰는 동안 언니도 침대 헤드도 벽에 막 부딪히고 끼익대고 이런 소리를 언니도 가위를 눌린 동안 들었대요.
<gasps>
근데 이때까지만 해도 언니가 '아 이건 어쩌면 꿈일 수도 있겠다.'라고 생각을 했대요. 자기가 좀 귀신 나오는 이런 곳에 잔다고 생각하니까 '그런 꿈을 꾼 게 아닐까.'라고 생각을 했는데 같은 층 다른 사람들이 만났는데 그 사람들이 새벽 내내 뭔가 부딪히고 끼익거리고 뛰는 소리가 들렸다고 하니까 '아 진짜 누가 밤새도록 내 배 위에서 뛴 게 맞겠구나.'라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.
와.
그날 이후로 이제 언니가 그 리조트의 담당은 아니었대요, 가이드로서.
음.
그래도 그 후에 다른 일 같은 거 들어올 때 "그 호텔 혹시 담당해 볼래?" 이런 말 나오면 자기는 절대로 안 간다고 그렇게 했다 그러더라고요.
와. 그러면 지금 그 언니는 <laughs> 믿겠네요.
한국으로 귀국을 하셨습니다.
뭐라고요?
<laughs> 한국으로 귀국을 하셨어요.
아 한국 돌아오셨나요?
예. 그 코로나가 좀 필리핀이 많이 길었어 가지고 관광이 회복이 좀 빨리 안 됐거든요.
아. 음.
그래서 언니는 "한국 복귀가 맞는 것 같다."
네.
하고 들어갔어요.
아. 그 귀신 때문에 들어오신 건 아니고.
예. 그 코로나 때문에 들어갔어요.
네.
이게 귀신보다 생계가 무서운지라. <laughs>
야 근데 방금 스 그 줄스님 사연 들어보니까 그 심바님 사연이랑 되게 비슷한 점이 많거든요.
예. 어 네. 저도 그 언니가 해준 이야기가 심바님 사연 중에 마지막 사연 있잖아요.
네 맞아요.
무당의 그 모녀 그 이야기를 언니가 해 줬거든요, 저한테. 그런 사연이 있던 방이 있다고.
음.
앞에 이야기는 사실 제가 못 들었어요. 근데 그 무당 사연 듣고 '어 이건 내가 아는 이야기인데.' 한 거예요.
오. 그러니까 어 무당이 등장한 건 아니고 언니가 실제로 겪었던.
예예.
음.
네.
자 근데 충격적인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? 심바님께서 그런 일들이 있었던 리조트의 이름을 저한테는 알려주셨거든요.
네. 네 예.
근데 저는 이렇게 밝히진 못하잖아요. 그러니까 어 네 조금 그런데 우리 줄스님 방금 인터뷰 참여하시기 전에 저한테 "어디 어디 리조트예요."
네. 네.
라고 특정을 해주셨단 말이죠.
예.
결론만 말씀드릴게요.
네.
다른 곳입니다.
어, 이게 더 무서운데?
아 다른 곳이에요? 어. <gasps> 그럼 이런 데가 둘 이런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란 건데요.
다른 데예요.
어. 아 근데 세부가 귀신이 많다고 듣기는 했어요, 저도.
혹시 제가 그 카톡 하나 드릴게요.
예.
이거 좀 대외비로 좀 해주세요.
네네. 네.
자, 이름 말씀하지 마시고요.
어 아 잠시만요.
네.
제가 여기도 들어보기는 했거든요, 그 세부 쪽 사람들한테.
어? 아, 신바님이 들려줬던 거기요?
<gasps> 네 예.
네.
아 지금 고양이가 있어 가지고.
아이, 깜짝이야.
<laughs>
네. <laughs> 어, 적절한 타이밍.
예.
혹시 거리가 멀까요?
아마 그렇게 멀지는 않을 거예요.
아, 귀신이 이사 갔나?
음.
어떻게 같은 일이.
아무래도 관광지로 돼 있 예 세부 쪽에서 관광지로 지정된 곳들이 사실 그렇게 막 로컬까지 하지 않고 정해진 곳에 모여 있거든요, 호텔들이.
음. 혹시 그 신바님 말씀하신 그곳, 그곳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있다고요?
네. 아니요. 여기 호텔이 있는 그거 제가 지나가 본 적이 있거든요, 그때.
네.
좀 분위기가 음산하긴 해요.
아, 여기가. 아이고.
네.
네.
<laughs>
어, 지금 어, 고양이가.
아니 고 고양이가 자꾸 울어 가지고 갑자기.
네. 원래, 원래 잘 울죠?
아니 잘 안 우는데 갑자기 이러네요.
네?
<laughs>
무슨 말이죠?
어 원래 되게 조용한 앤데.
<laughs>
<laughs> 음.
어?
저리 가. 네.
아, 아무튼 우리 또 줄스님, 네, 오늘 이야기 정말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.
네. 네.
네, 혹시나 또 알게 되는 이야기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.
<laughs> 예. 네. 아 네. 다른 나라 이야기도 몇 개 알기는 해요. <laughs>
어? 자, 그러면 어, 다음에 우리 또 시간 잡아서 또 뵐게요.
네. 네. <laughs> 네.
네, 줄스님 오늘 감사합니다.
<laughs>
삼바. 어? 어? 삼바. 아, 삼바. 네, 아무튼 어, 줄스님 이야기였습니다. 와, 근데 신기하지 않아요? 어, 같은 리조트였어도 좀 신기하긴 했을 텐데 이게 다른 리조트란 말이야. 어, 이것조차도 좀 신기하네요. 와, 어떻게 이런 일이. 같은 리조트였으면 레전드였을 텐데, 아, 근데 다르니까 오히려 좀 더 무서운 것 같아요. 음. 자, 여러분들, 어, 그 포포포포 다시 켰습니다. <laughs> 다시 켰습니다. 네. 헉? 잠깐만요. 지금 줄스님이 카톡 왔는데 그 신바님이 말씀하신 곳이랑 그 줄스님이 말씀하신 곳이랑 십 분 거리래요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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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깝다는 거죠? 아, 충격적이네요.
자, 다른 가이드분 그리고 필리핀에 어, 거주하시는 분들, 우리 교민분들 혹은 이런 비슷한 이야기 나도 들어봤다 하시는 분들 이쪽 카카오톡 아이디 있죠? 네, 요 친구 추가하시고 편하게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. 네, 이십사 시간 카톡 네, 열어둘 테니까 네, 보내놓으시면 제가 연락드릴게요. 연락 주십시오. 와, 거기 터가 문제군요 하셨는데, 아, 그런가요? 터가 문제일까? 귀신도 비켜갈 수 없는 출장의 늪. 아, 근데 십 분 거리인데, 근데 같은 귀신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헐, 도대체 어딘지 세부 리조트 갔었는데 바다 쪽 앞이었는데. 우리 뽀갱이님 그 이름 올릴 수 있어요? 어딘지? 제가 보고 포커페이스를 좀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가 맞으면 어떤 표정이 나올 거고, 어, 아니면 어떤 표정이 나올 거고, 네, 그걸 근데 맞지만 내가 숨기려고 한다면 어떤 또 다른 표정이 나올 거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? 그건 여러분이 알아서 맞춰보십시오. 음, 어디였어요? 사무엘님 처음 들었을 때 군대 갔었는데 지금은 민방위네요. 아, <laughs> 네. 음, 네, 찐팬이시구나. 자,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.